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과 선생님들을 축복해 주세요. 그래서 세계복음화에 쓰임받고 발판이 되는 모든 분들이 되게 해주세요. 모든 악한 것은 권세 있는 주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이 시간에 성령으로 하늘 사자를 동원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 안 써놨네요. 맥추 감사주일 이렇게 써놔야 되는데 이걸 안 써놨어요. 이제 다음에는 우리 좀 이렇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이게 그냥 막 지나가지 말고 이렇게 그래야지 사람들이 이제 기억이 되죠. 그래서 꼭 그거를 우리 이제 중직자들이 세워졌으니까 그거를 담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걸 누가 할까 아니라 딱딱 정해가지고 그 절기가 있을 때는 이 프랑카드를 어떻게 만들고 담당한 사람이 어떻게 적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이 뭐라고요? 맥추 감사. 이 맥추 감사는 뭐냐 하면은 여러분들 이해를 좀 해야 될 부분이 뭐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은 처음부터 세계복음화를 위해서요. 왜냐하면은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존재였었는데 사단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서 사단에게 다 잡히게 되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죠? 마귀의 종이 다 됐단 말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걸 회복시키려고 누구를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냐 하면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내주셔야 약속한 거를 보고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사단의 권세를 깨버리고 죄 문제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시겠다고 약속한 내용이 구약성경 전체예요. 그래서 이거를 언약을 가지고 언약을 깨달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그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겠대요. 그래서 머리가 좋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 모자라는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니에요. 보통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바르게 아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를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복음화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믿는 사람. 믿으면서도 그냥 믿는다는 건 뭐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람의 주인이 되는 것을 보고 뭐라고 하죠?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보고 믿는다고 하는 거고, 참 믿음이라고 하고, 그걸 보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 들어서 아는데 그렇게 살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죠? 아무 힘이 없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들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이제 우리 준우나 우리 누구야 지혜에게 이렇게 누가 돈을 어떤 사람이 와서 50만 원을 주고 30만 원을 줬어요. 그러면 그걸 가지고 있다면은 신나요? 신나지 않아요? 좋아요? 안 좋아요? 준우 좋아요? 안 좋아요? 지혜는? 근데 아니 돈은 아니까 알고 누가 주니까 내가 줬는데 가지고 있어 알아요. 그런데 줬는데도 불구하고 몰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좋은지를 나쁜지를 전혀 모르고 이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산다는 거 똑같아요. 구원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항상 함께 계시는 거예요. 이거를 보고 언약 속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고, 이걸 보고 예수를 믿는다는 거라고 하고, 이걸 보고 이걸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보고 복음을 누리는 삶이다 그래요. 그러면 돈이 내 주머니에 있으면은 그 돈이 뭐죠? 아, 배가 고파 햄버거가 먹고 싶어. 그러면은 쫓아가서 그냥 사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아니, 돼요, 안 돼요? 남준우 오늘 기도도 너무 잘했는데 이제는 변성기가 와가지고 영감처럼 근데 아주 잘했어요. 이게 그래서 보세요. 여러분 또 뭐냐? 뭐가 또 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러면 내가 돈이 있으면 가서 사면 되잖아요. 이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주인이고 이걸 바로 알면은 그 능력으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걸 모르고 살아온 걸 보고 옛틀, 이제 그거를 이제 바르게 알고 그걸로 살아가는 걸 보고 새틀 이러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게 되길 바랍니다. 이걸 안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주셨어요. 그런데 보세요. 이거를 요셉이가 알고, 요셉이가 이거를 알고 하나님이 어디로? 요셉이를 하나님이 노예로 보낸 거예요. 근데 여기 저기 형들이 팔알고 막 노예로 갔다 생각하는데 왜 이걸 하냐면은 모든 것은 뭐요? 하나님이 주관하세요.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예수님을 알면 이렇게 알게 돼요.
노예로 누가 보냈다고요? 하나님이 보냈어요. 근데 이거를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래서 요셉이는 뭘 가지고 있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들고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요셉이는 창세기 39장 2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랬어요. 그리고 요셉이는 하나님하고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노예로 보내가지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하나님이 왜 보냈는지 알거든요. 노예로 가니까 걱정이 될까 안 될까? 안 되는 거예요. 왜 돼요? 장로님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렘넌트도 안 된다 그러는데. 아니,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왜? 이렇게 헷갈린다니까. 왜냐하면은 하나님하고 함께 없으면 걱정이 돼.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인간의 생명과 죽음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걱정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이게 렘넌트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게 이렇게 안 믿는 사람은 예수를 잘못 믿는 거예요. 열심히 하고 뭐 참고 뭐 기도를 많이 하고 그게 아니에요. 꼭 이거 알게 되길 바랍니다. 요셉이는 노예로 가도 걱정이 하나도 안 돼. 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 보세요. 또 누가 노예로 가서 너무 하나님이 요셉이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가 똑똑한 게 아니라 요셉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니까 그 보디발의 집에 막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노예로 팔려가는데 가만히 보니까 보디발의 주인이 보니까 아, 이 사람은 노예로 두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불러가지고 야, 너 오늘부터 노예하지 마라. 노예라는 건 문서가 있거든요. 그 문서를 찢어버렸어요. 찢어가 버려가지고 막 팍팍팍 찢어가지고 쓰레기통에다 확 집어넣었다니까. 그건 다시 이제 주워도 소용없어요. 그렇잖아요. 막 가입해가지고 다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역사가 일어나니까 뭐야, 가정의 총무가 됐어요. 그래도 총무가 됐다니까. 그래도 요셉이는 막 기쁘고 그러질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함께하는 게 제일 기쁘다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 뭐가 좀 되면은 할렐루야 하고 막 기뻐하고 안 되면은 막 낙심하고 고민하고, 이거는 예수를 잘못 믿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과 렘넌트들은 예수를 바르게 알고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보고 홀로 다락방을 통해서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이 사실을 알고 깨닫고 누리라 이 말이에요. 오, 그렇게 되기를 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아, 그 아줌마가 굉장히 이상해. 보디발의 부인이. 그래서 이게 요셉이는 뭐냐, 젊고 조진이처럼 잘생겼다니까. 그러니까 유혹을 한 거예요.
그런데 요셉에는 뭐죠? 아무도 없고 그 아줌마만 있고 요셉이 있어요. 요셉이가 청년이 된 거예요. 20대 후반이 됐단 말이에요. 청년이 됐어요. 그러니까 요셉이는 뭐죠? 항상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이 사실을 알았다니까요. 알아들어지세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죄를 질 수 있나요? 나쁜 짓인데 남편이 있는 여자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도망을 갔으니까 여자가 막 옷을 붙잡고 있으니까 옷이 막 벗겨졌다니까? 그러니까 도망갔어요. 그러니까 저녁에 자기 남편이 오니까 뭐라고 했냐면은, 아, 이놈이 아무도 없을 때 내 안에 이제 방에 들어와가지고 이 나쁜 짓을 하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증거가 있다. 옷을 딱 보여준 거야. 그러면 요셉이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돼요? 막 아니라고 하고 막 난리치고 막 난리칠 거란 말이야. 요셉이는 가만히 있어요. 아니겠어요. 아닙니다 했어요. 그런데 그래가지고 바로 어디서 냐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소에 들어갔는데 여기는 절대로 나오지 못하는 이게, 그래도 요셉이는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 흔들리지 않았다고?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이라니까. 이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계복음화 하는 거예요. 아무리 보고 말고 뭐 믿어도 그건 다 그 말로 믿는 거지 안 믿는 거라니까. 우리 선생님들 다 이런 중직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 나온 분들은 전부 중직자예요. 여러분들이 살아야 우리 교회 다 사는 거예요. 이 믿음이 회복되기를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나올 수 없어요. 여기는 왜? 장관 부인을 이 나쁜 짓을 하려고 그러니까 여기는 영의 무기징역감이란 말이에요. 그래도 요셉이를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셉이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이 알고 믿어야 되는 게 이게 신앙생활이라니까요. 그래서 뭐가 잘 돼서 할렐루야, 안 돼서 막 기분 나쁘고 그거는 아니에요. 아니 저기 불신자들도 그러세요. 뭐가 잘 되면은 뭐죠? 아, 제 기분 좋고 막 친구 불러가 한잔하고, 또 안 되면은 막 고민하고. 예수 믿는 사람 이러면 틀린 거예요. 예수를 잘 모르는 거예요. 구원은 받았는데 잘 모르는 거예요. 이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다 보고 계시다니까. 그러니까 출애굽기 3장 7절 같은 말씀은 여러분이 항상 기억해야 돼요. 다 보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걸 이렇게 이거 안 믿어요. 이 말씀 들을 때 아멘 하는데 나가서 살 때는 안 믿는다니까. 나가서 살 때 요셉이는 뭐죠? 예배 드릴 때가 아니라니까. 요셉이는 삶 속에서 믿었다니까. 믿으시기 바랍니다. 꼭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나오지 못해요. 여기서. 근데 어느 날 때가 되었어요. 바로 왕이 꿈을 꾸는데 절대로 막 미치게, 그냥 그 꿈을 꾸는데 그냥 아 이게 고민이 되는 게 아니라 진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잠이 안 오고 막 미치는 거예요. 속에서 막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이런지. 소가 7마리가 나와서 막 뭘 뜯어먹는데 소가 막 살이 분질분질하게 막 살이 쪘어요. 또 나오는데 보니까 빼짝 마른 소가 나와가지고 7마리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꿈을 꾸니까 막 고민이 잔뜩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했죠? 이제 거기서 박사들을 다 이 꿈 해석 좀 해라. 그러니까 한 사람도 해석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다음에 술객들, 박수들 있잖아요. 이거 무당들, 쉽게 말하면은 무당들, 중들, 스님들 다 불러가지고 했는데 하나도 해봐. 너무 화가 나니까 이놈들 싹 다 죽여버려. 왕이니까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이렇게 됐다니까요. 그때 그 밑에 감옥에서 갇혀있던 술 맡은 장관이 요셉이 생각이 딱 난 거야. 그래서 아, 요셉이는 해석할 수 있을 것 같다. 이게 딱 자기 꿈을 해석해 줬기 때문에. 그래, 아유, 임금님, 아이, 내가 옛날에 이런저런 일이 있어 내가 감옥에 들어있을 적에 요셉이라는 그 청년이 있었는데 이 친구가 꿈을 해석을 해줬겠습니다. 이래 됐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갔어요. 가서 그랬더니 당장 데리고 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교도소에 있으니까 막 엉망이잖아요. 그죠? 가서 요새로 말하면 목욕시키고 면도하고 그냥 가서 옷 사입해서 왕 앞에 가니까 아무렇게나 가면 돼요, 안 돼요? 교회 올 때도 여러분들 만왕의 왕 하나님 앞에 오는데 쓰리빠 질질 끄고 반바지 입고 나시 입고 이러면 안 돼요. 알아요? 예의가 없어, 교회 오는데 사람들이. 웃지 말고 진짜라니까. 렘넌트들 그 아무나 쓰리빠 입고 반바지 입고 씩씩 오는 그거 아니에요. 왜? 아니, 좋은 교수님 밑에가 선생님 밑에 좋은 사람 만나러 갈 때도 뭐 하죠? 예의를 지키잖아요. 그 사람 만나. 우리는 만왕의 왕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여러분들이 아주 좋은 옷은 안 입어도 깨끗하고 단정하게 입고 예배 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군인들이요, 이 군대 갔다 와 제대하고 나 예비군복만 입으면 예비군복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만 입으면 아무데나 서서 오줌 누고, 아무데나 서서 앉아 줄만 앉고, 아무데나 눕고 이런다니까. 그런데 회사 갈 때는 아무데나 오줌 누고 그래요? 아무데나 앉아요? 양복 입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형적인 모습도 좀, 그런데 이 외형적으로만 치중할 게 아니라 외형적인 것도 중요하고 속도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알아듣게. 그래서 요셉을 데리고 왔더니 요셉이가 뭐라고 했냐면은, 제가 꿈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게 아니에요. 벌써 보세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지혜가 있었어요. 뭐라고 했죠? 하나님께서 임금님을 사랑하심으로 하나님이 임금님의 꿈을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설명을 하니까 왕이 마음이 시원해 막, 진짜 왜 딱딱 맞아. 왕의 꿈을 누가 그렇게 꾸게 만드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든 건데 그 몰라요, 사람들이. 그 꿈을 해주니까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어떻게 만나겠냐 이래가지고 당장 왕이 그냥 밑에서 왜 총리 하려면 추천해 주잖아요. 그럼 막 서로 자기 사람 심으려고 하는데 하나 이제 왕이 그냥 바로 너 오늘 총리해라. 그러면서 막 왕이 타는 금으로 만든 수레 있죠. 그걸 타고 막 왕궁을 막 팍 누르고 오늘부터 요셉이가 총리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도 요셉이는 기뻐하지 않았어요. 왜요? 요셉의 목적은 그 총리 자리가 기뻐한 게 아니고 세계복음화하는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생님들이 그렇게 되고 렘넌트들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뭘 좀 됐다고 해서 하나님이 축복해서 그게 빠지면은 안 된다니까요. 그건 왜요? 전도와 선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시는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요셉이가 이제 복음을 가지고 이래가지고 애굽을 다 복음화 시켜, 전 세계 복음화 시켰다니까. 그런데 요셉이가 죽고 나니까 사람들이 또 복음을 잊어버렸어요. 그 세월이 막 다 지났잖아요. 오래 지났어요. 요셉이가 200년 살았어요? 아니잖아요. 그거 가서 30살에 총리가 돼가지고 한 80년 총리를 했어요. 110살에 죽었으니까 한 7, 80년 했다니까 요셉이가. 그래서 요셉이 죽고 나니까 그런 믿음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전부 뭘로 돼 있냐면은 노예가 됐다니까. 노예. 알아들으십니까? 노예가 돼서 이 애굽을 다 다스렸는데 복음을 놓치면 노예가 되는 거예요. 이게 세월이 몇 년이 지났느냐? 430년이 지났어요. 430년이. 430년이 지났는데 하나님이 이제 뭐죠? 또다시 구원하기를. 그래서 모세를 하나님이 딱 태어나게 하셔서 모세에게 이 언약을 심은 거예요. 근데 모세가 자기 힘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노력하고 하다가 실패만 계속하죠. 그래서 세계복음화, 이 복음 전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다락방을 해서 사람 살리는 거는 내가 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니까요. 알아들으시길 바랍니다. 목사가 가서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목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도록 인도를 받는 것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런데 목사님은 능력 있는 사람으로 봐요. 목사님은 능력이 있고 목사님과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다 똑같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430쪽인데 이제 모세를 통하여서 어떻게? 모세를 통하여서 거기서 이제 해방시키려고 그래요. 그리고 자기가 하려도 실패했어요. 근데 나이 80살이 되니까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불러가지고 모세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가서 바로왕한테 가서 아예 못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모세가 죽이려고 하니까 모세가 이제 예 하겠습니다. 이제 할 수 없이 갔어요. 갔더니 가서 뭐라 그랬냐? 양의 피를 발라라. 우리가 양을 잡아가서 피 제사를 드리러 우리를 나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이 뭐냐면은 이 정신 빠진 놈들 그러면서 막 바로 왕이 막 뭐라고 했어요. 이들이 배가 불러서 그래? 그러면서 막 더 고난을 더 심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 여기다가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죠? 계획을 딱 붙들고 했는데 안 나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래서 10가지 재앙을 갖다가 누구에게 내렸냐? 바로 왕에게 내렸다는 건 애굽 나라에 내렸다. 그러니까 실컷 얻어맞고 죽다 살아나가지고 그때 이제 손을 들고 그럼 나가서 다 제사 드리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바로 뭐죠? 유월절 피 바른 날을 보고 출애굽했다는 거예요. 이걸 받고 뭐냐면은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거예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알아들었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나오는데 구원을 받아서 50일 되는데 광야라는 건 뭐죠? 여러분들 이런 아스팔트 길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산길 있잖아요. 여기에 들 또 별로 없고 이런 산길을 그런 데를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 출애굽한 지가 유월절 여기서 나온 지가 해방받고 구원받은 지가 50일째 되는 날 농사도 안 지었는데 하나님이 다른 사람이 농사 지은 걸 거두게 해서 먹게 한 거예요. 그걸 보고 뭐죠? 50일째 되는 날 농사를 지었는데, 아니 농사를 안 짓고 여기서 보리를 갖다가 추수를 하게 하나님이 축복하셨어요. 그거를 보고 뭐라고 한다고? 맥추 감사라는 말이에요. 알아들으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일 이제 세 절기는 절대로 잊지 말아라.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바른 날, 이걸 갖다가 뭐냐? 구원받았다는 거고, 두 번째는 뭐죠?
50일 되는 날 보리를 먹었다. 오순절 50일. 그걸 바로 오순절 성령 강림하는 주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냐? 40년을 댕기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농사를 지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 예배를 드리는 걸 보고 추수감사절, 수장절, 이 세 개를 이제 정리를 한다면 무슨 말이냐? 유월절은 구원받은 비밀. 알아요? 여러분들 구원받았어요? 받지 않았어요? 뭘로 받았지요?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어요. 믿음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수장절은 천국 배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오순절은 뭐죠? 성령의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맥추절이라는 것은 오순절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순절, 여러분들이 이 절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기 때마다 뭐냐? 자, 맥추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또 부활절, 또 신년, 또 성령 강림절, 이런 거 있을 때는 미리 헌금을 1,000원, 2,000원 하는 게 아니에요. 알았어요? 정말로 준비하고 기도해서 힘껏 하는 거예요. 왜? 세계 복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일 큰 축복이 뭐냐? 헌금을 하는 사람이 제일 큰 축복, 축복 받는 게 아니고 그게 바로 빛의 경제예요. 그거 갖다가 생명 살리는 거니까. 알아들으십니까?
네.
그걸 모르고 가서 사람들은 뭐냐? 늘 이렇게 세상에서 배운 걸 가지고 먹는 데는 몇십만 원씩 먹어요. 아이, 목사님 생일이라고 호텔에 가서 밥을 사준다고 먹었는데 그게 10만 원짜리래요. 근데 그 7명, 8명이 가려면은 80만 원이잖아요. 그거는 좋다고 먹는데 헌금은 그래 안 한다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바꾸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안 해요? 장령이님 안 하네? 아멘. 이게 헌금은 빛의 경제예요. 하나님이 복을 다 받기 위해서 헌금하는 게 아니에요. 나머지는 전부 뭐죠? 흑암 경제라니까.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이 좋은 음식 먹는 거는 빛의 경제일까, 흑암 경제일까? 그렇지, 빛의 경제예요. 맞죠? 그거 좋은 음식 먹고 뭐 하기 위해서? 세계복음하고 전도하기 위해서. 근데 불신자들은 뭐죠? 그래서 불신자들 사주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싼 거 사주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때요?
맛있는 거 사지 뭐 그냥 먹고 살만한 거 먹고 나머지는 헌금하세요. 생명 살리는데. 알아들어요? 렘넌트 때 이거를 바로 해야 돼요. 그래서 10일 어떤 사람은 10의 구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10의 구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벌어야 되죠. 1억 벌어가지고 9천만 원 헌금하고 1,000만 원 가지고 먹고 살고, 이런 정도의 축복을 여러분들이 받아요. 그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맥추절이라는 건 뭐냐? 성령 충만한 날이 돼요. 그걸 계속해서 받는 거예요. 성령 충만을 받아. 오늘부터 새 힘을 얻고 새로운 신앙이 시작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종이 보세요. 이게 서밋의 길이라니까. 이래야지 이제 여러분들이, 아, 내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달란트가 뭔지 어떻게 가야 될 건지 이게 방향이 나지. 이거 뭐 맨날 헤매면 되겠어요? 그래서 남준우, 너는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따라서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이 집에 갈 때 인사도 안 하고 그냥 가? 꼭 인사하고 가요, 목사님. 지난주에 도망갔지? 어제도 공부하러 왔다가 도망갔지? 목사님한테 꼭 인사하고 가세요. 알았어요? 아멘. 그 기도해 줘야죠. 이 축복을 잘 몰라서 그래요, 앞으로. 자, 하나님은 복음이 상실 없어질 때마다 회복시키는 역사를 주셨습니다. 그 복음이 이제 뭐예요? 사단에게 속어 여자의 후손 회복이죠. 방주, 이거 뭐예요? 방주 안에 들어가면 다 살죠. 그 다음에 뭐죠? 희생제물, 피제사, 출애굽 3장 18절이죠. 이사야 7장 14절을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임마. 이게 바로 뭐냐? 복음 회복이에요. 그 다음에 뭐죠? 사도행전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모든 문제 해답 해결자 그리스도. 자, 그래서 뭐요? 자, 강대국과 전쟁의 위기 속에서도 언약을 붙잡은 자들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리스도, 요셉처럼 언약을 붙잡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 마귀가 심어준 거에서 각인 뿌리 체질이 돼가지고 그걸 바꾸는 것이 옛틀을 바꾸는 거예요. 너 나는 안 돼. 나는 불안해. 나는 모질해. 나는 연약해. 나는 무능해. 무기력해. 이게 전부 마귀가 준 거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은 누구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 내게 능력 주시는 안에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노예로 팔려가서 포로로 잡혀가서 속국 속에서도 하나님이 언약 잡은 자를 통해서 노예로 가서 그 세계복음화하게 하셨죠. 그 다음에 뭐죠?
또 포로로 잡혀가서 또 세계복음화하는 다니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에스더 여러 사람이 있잖아요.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 여러분들이 속국이 됐을 때도 뭐예요? 초대교회 가난한 사람을 통해서 로마까지 복음을 하는 이 축복 속에 들어와 있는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이 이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들을 축복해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해 주옵시고 특별히 렘넌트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